이번 영상은 P-51 D-30 머스탱입니다. 4년 전에 제가 이걸 탔다고 하더라고요. 그 영상을 만든 지 벌써 4년이나 됐나요? 정말 오래 지났죠? 이 P-51 D-30 머스탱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하면 prop기는 전부 다 고만고만해요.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중 spawn 이런 걸 하지 않는 이상은 고도 우위를 가져가는 기체는 정말 없고, 지상에서 spawn하는 비행기들은 전부 다 상승률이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아무리 상승을 잘하는 비행기를 가지고 와도요. 일단 지상 spawn이 되어 있으면 그 공중 spawn을 하는 애들 상대로는 절대로 고도 우위를 가져갈 수가 없거든요. 걔네들 상대로 고도 우위를 가져가려고 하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기 때문에 P-51 D-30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속도가 빠르다는 거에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좁은 지역에서 한타깡 하는 워썬더 백리얼 특성상 가장 활용하기 좋은 특성입니다. 그래가지고 상승을 잘하고 속도가 약간 낮은 애들보다 상승은 좀 못할지언정 속도를 잘 모을 수 있는 애들이 좀 잘 타기 편해요. 꾸준하게 뽑혀져 나옵니다. 저점이 높다고 할까요? 그래가지고 P-51 D-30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몰기 쉬운 비행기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 이 특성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타면은 정말 좋은 전투기입니다. 그리고 P-51 D-30은 채우기형 머스탱답게 엔진 부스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상승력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워썬더 특성상 공중 spawn이 아닌 이상 상승력을 좀 활용하기는 어려운 지점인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워썬더를 오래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prop기 쪽은 상승력은 그렇게 큰 이득을 주지 못하는 것 같다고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P-51 D-30의 전반적인 기체 운동성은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롤 반응성 좋고 rudder 반응성도 좋아요. rudder가 굳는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rudder는 차면 들어가주면 rudder 반응성이 좋은 겁니다. rudder를 찾는데 반응이 안 들어가는 기체들이 있거든요. 누르면 반응을 해준다는 게 정말 좋은 장점이고, 그리고 플랩 효율성이 좋아요. 고속 상황에서도 플랩을 좀 쓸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플랩을 이용해서 지금 보이는 야크3U랑 거의 비등비등하게 돌 수 있습니다. 내가 에너지가 있을 때만. 물론 지속 선회율 싸움으로 들어가면 집니다만 내가 유리한 포지셔닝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기동성은 나와준다는 거죠. 기동성이 좋은 애들 상대로도. 그렇기 때문에 이 combat flap, takeoff flap, landing flap을 잘 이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약간의 turn circle에 대한 이해도 조금 필요해요. 아, 야크3U가 지금처럼 이제 지속 선회율에서 앞서기 시작하죠. 그러면 저는 escape window, 창문을 열고 뛰어내릴 거예요. 다시 거리를 벌려서 결국에는 이 선회전의 본질은 내 기총 리드를 적기 앞에 갖다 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가 있으면은 내 기총 리드를 적기 선회 원 안에 넣는 게 가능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의 거리 감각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P-51 D-30을 타고 선회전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머리 쓰는 게 필요합니다. 얘가 얼마나 돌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파악해야지 선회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나보다 선회가 좋은 애들 상대로. 근데 이건 선회전을 하는 이야기고, 제일 좋은 거는 선회전을 하지 않는 거죠. 그냥 직진 박으면서 적군 다 죽이면 돼요. 사격 잘해서. 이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선회전은 결국에는 내가 생각한 최적의 솔루션이 되지 못했을 때 선회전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종의 사고인 거죠. 사고 난 거예요, 선회전 들어간 거면. 그렇기 때문에 제로센을 탈지언정 일단 선회전은 하책이다. 선회전을 들어가는 순간 일단 사고가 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는 길에 헬리팩스 때린 거는 그냥 저는 폭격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보이면은 한 대씩 때려주고 갑니다. 약간 제 머리 위에 페르미르스키가 있고 그 밑에 A21A가 있죠. 미르스키 같은 경우에는 저를 보지 않고 도망가죠. 그리고 그 뒤로 아군이 붙어주고, 그러면 저는 A21A를 봅니다. A21이 head-on으로 들어왔어야 됐어요. 그냥 공격적으로. 그리고 미르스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뒤에 아군이 굉장히 많이 붙었기 때문에 미르스키를 바로 버리고 밑에 있는 185, 109, 페파를 향해서 다가갑니다. 지금 제가 에너지 우위가 있고 쟤네들은 밑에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요리하기는 쉬운 거죠. 머스탱은 빠르니까. 그래서 나보다 머리 위에 있는 적기를 신경 쓰는 것도 맞지만 나보다 밑에 있는 적기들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밑에 있는 적기들도 결국에는 위협적인 적기거든요. 밑에 싸움이 지면은 위에 있는 사람들도 당연히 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참 많은 실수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내 머리 위에 있는 적기를 신경 쓴다고 밑에 있는 적기들을 방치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최단 시간 내에 적기를 많이 많이 죽이는 게 워썬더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고도 위기 때문에 시간을 버리고 있는 거죠. 적기를 왜 살려두냐는 거죠. 일단 적기를 밑에 있는 걸 다 죽이고 나면은 에너지를 많이 확보한 기체가 1대 다수를 얼마나 잘하든 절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적기를 최대한 줄이는 게 저희의 목적입니다. 그게 게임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신 것처럼 머스탱의 기동성은 절대로 나쁜 게 아니에요. 심지어 연료가 23분인 걸 감안하면요. 지금 머스탱이 가장 큰 단점이 최소 연료가 30분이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20분 아니면 15분이 들어간다? 그러면 좀 정말 좋은 전투기가 될 것 같은데, 이게 포케도라가 최소 연료가 거의 14분, 13분 그렇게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 머스탱 D형들도 그리고 C형들도 최소 연료를 좀 줄여야 돼요. 그 프랑스 머스탱처럼. 머스탱이 저평가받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최소 연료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연료량을 더 줄여야 돼요. 이거 빨리 패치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제 앞에는 P38 그리고 제 뒤에는 J26 스웨덴 머스탱이 붙어있죠. 스웨덴 머스탱은 지금 저를 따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쟤는 D30이 아니니까. D30은 해수면이 정말 빠릅니다. P38 벗겨내고 P38이 좀 떨어지고 나면은 J26으로 반전을 해서 1대1 dogfight를 걸 수 있을 거예요. 충분히 가능하고, 제 앞에 185도 포케 안토니 정리할 것 같고, 엔진을 식혀주면서 땅으로 붙어서 사격을 좀 어렵게 만든 다음에 dogfight를 걸 겁니다. 네, 잘 걸었죠? 네, 그렇습니다. 실력이 아무리 좋든 지형지물 앞에서는 정말 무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나무 잘 피하시고, P-51D30에 대해서 또 뭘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그래, 엔진 부스트가 들어가 있어서 상승률도 좋아진 건 맞지만 엔진 부스트의 가장 큰 장점은 저고도 드래그 레이싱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저고도에서 정말 빠릅니다. 수평으로 600 넘기는 비행기가 정말 없거든요. 5.0, 6.0 구간이라고 해도 저고도에서 운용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옵션입니다. 상승률도 괜찮긴 한데 P-51D30의 본질은 결국에는 속도니까 저고도에서 600을 빵빵 넘기면서 그 퍽치기를 하고 다닌다. 아, 무섭죠. 내려 찍기를 해도 내려 찍을 때는 좀 가까워지다가 쫓아가기 시작하면은 멀어지는 게 P-51D30이에요. 그래서 잘 타는 사람들을 보면은 특히 시뮬에서 P-51을 타고 정말 이게 당해보면 욕밖에 안 나오는, 극찬을 나오게 하는 플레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당해보면은 P-51D30의 본질은 상승률도 있지만 하강 다이브도 잘하지만 일단 저고도 레이스다. 저고도 레이스 퍽치기가 정말 좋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나머지 영상은 딱히 설명해 줄 게 없어요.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고도 퍽치기를 한 거라서 그렇게 설명할 거리가 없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Just keep it up, and victory will be ours. A little more effort, and victory will be ours.